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여러분들은 통장에 10억이 있는 것이 좋으세요? 아니면 매월 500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여쭤보면 대부분 다 10억도 중요하지만 매월 500만 원씩 평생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답을 하십니다. 그만큼 매달 적정한 금액이 죽을 때까지 나온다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통장에 10억 있으신 분들이 그 10억을 가지고 500만 원 받는 상품에 가입하라고 하면 거의 가입하지 않습니다. 왜? 10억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10억이 있으면서 500만 원이 나온다면 좋은 거지만 내가 갖고 있는 10억이 사라지면서 500만 원 받을 수 있다면 뭔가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사라지기 때문에 불안해하시다는 거죠. 결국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자산에 대해서 통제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론적으로는 월 500만 원 받는 게 좋다고 얘기하시지만 실제로는 거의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이거를 깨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목돈과 연금의 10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돈은 내가 지켜야 하는 것, 연금은 나를 지켜주는 것. 목돈 들고 계시면 여러분 노후에 그 돈을 지켜내셔야 됩니다. 주변의 수많은 유혹과 사기 이런 것들로부터 지켜내셔야 되는데 노후에는 여러분의 정신 상태, 여러분의 육체 상태가 그것을 잘 지킬 수 있을 만큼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목돈 들고 있으신 분들이 목돈 지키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반면에 연금은 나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일이 생겨도 내 생존을 담보로 연금이 나오기 때문에 나를 계속 지켜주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그래서 목돈은 가진 사람은 항상 불안합니다. 그렇죠? 이걸 지켜내야 하니까. 하지만 연금 가지신 분들은 꿈과 희망이 있는 거죠. 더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목돈 가진 사람은 현재 부자, 연금 가진 사람은 평생 부자. 목돈 가진 사람은 지금 부자입니다. 하지만 이 돈이 내일도 있다고 장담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연금 가지신 분들은 평생 부자, 내가 정해진 금액이 보장돼서 죽을 때까지 나오기 때문에 평생 부자로 살 수 있으신 거죠. 네 번째로, 목돈 가진 사람은 왕년에 내가 라고 얘기하지만 연금 가지신 분들은 나는 앞으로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목돈 가지신 분들은 과거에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많이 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 항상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나는 왕년에 잘 나갔어. 과거 지향적으로 사시는 거죠. 하지만 앞으로 뭘 해야 될지에 대한 비전이라든가 꿈은 없는 거죠. 하지만 연금 가지신 분들은 지금 매달 꾸준한 소득이 발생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발생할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내가 뭘 해야 되겠다라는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실 수 있는 겁니다. 목돈은 과거지향적, 연금은 미래지향적으로 살 수 있는 거죠. 70세에도 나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는 거죠. 다섯 번째, 목돈 까먹는 것은 한도가 없지만 연금은 까먹어도 한도가 있다.
목돈을 내가 몇 억씩 들고 계시면요, 결국은 그것을 싹 다 까먹게 됩니다. 특히 보이스피싱이나 여러 가지 사기를 보시면요, 내가 1,000만 원 날리는 것과 1억 날리는 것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연금은요, 한 달에 200만 원 연금 받는 사람이 이번 달에 까먹을 수 있는 최고 금액이 얼마입니까? 네, 이번 달에 나온 게 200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요. 아무리 까먹고 싶어도 200만 원밖에 못 까먹어요. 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섯 번째, 목돈을 날리면 평생 힘들지만 연금을 날리면 한 달만 참으시면 돼요. 다음 달에 또 나오잖아요. 일곱 번째, 목돈 가진 사람은 VIP가 아니라 호구입니다. 호구. 그리고 실제로 연금 가진 사람이 갑이 됩니다. 목돈 가진 사람이 VIP 대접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사람들은 그 사람 돈을 빼먹어야지 그 사람을 호구로 알고 접근하는 것이고요. 하지만 연금 받으신 분들은 이 금액을 매달 매달 받으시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대우해 줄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한테 뭘 팔려고 해도, 그 사람한테 뭘 받아내려고 해도 이 사람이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건 제한되지만 평생 나오기 때문에 결국 계속 그 사람을 관리하고 대우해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갑이 되는 거죠. 여덟 번째, 죄송합니다. 목돈 가진 어르신은요, 일찍 돌아가시는 게 자식 도와주는 겁니다. 연금 가진 어르신은요, 오래 사는 게 자식 도와주는 겁니다. 맞으시죠? 이 얘기를 듣고 내가 일찍 가라는 거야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목돈 가지신 분들은요, 결국 자산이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식 입장에서 처음엔 오래 살라고 얘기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지날수록 결국은요, 빨리 돌아가시는 게 자식에게 도움되는 겁니다. 하지만 연금 가지신 분들은요, 어차피 물릴 자산 없으십니다. 연금 평생 받고 계시기 때문에 자녀 입장에서 그냥 오래오래 사시면서 연금 받아 사시기를 바라는 거죠. 아홉 번째, 목돈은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 연금은 삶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후가 이벤트입니까? 삶입니까? 우리 아버님들, 30년 전에 우리 아버님들은 평균 수명 65세를 사셨습니다. 그때의 노후는 5년짜리 이벤트였어요. 내가 일하다가 퇴직해서 한 5년 정도 반짝 인생 정리하고 나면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는 이벤트였어요. 하지만 지금의 노후는 30년짜리 삶입니다. 여러분이 여행 가실 때 당일치기 여행을 가는 것과 한 달짜리 여행을 가는 것과 준비 방법이 다릅니까? 같습니까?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당일치기 여행을 가는 준비 방법과 한 달짜리 여행을 가는 준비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우리 노후는 5년짜리, 3년짜리 이벤트가 아니라 30년짜리 또 한 번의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순식간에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그런데 아직도 우리 머릿속의 준비는 당일치기 여행 준비하듯이 이벤트 준비하듯이 노후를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준비 방법이 180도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노후는 이벤트가 아니라 또 한 번의 삶이라는 거죠. 마지막 10번째, 목돈은 금융자산이지만 연금은 사회제도입니다.
그래서 사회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는 나라의 노후가 행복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회제도, 연금제도가 잘 발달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개인적으로 노후에 대한 연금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금융자산이 아니라 제도라는 겁니다. 연금은 금융상품이 아니에요. 연금은 사회제도입니다. 내가 이거를 할까 말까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반드시 갖고 계셔야 되는 기본적인 사회제도, 국가가 책임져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걸 내 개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그런 제도적인 차원에서 보셔야지, 이거를 수익률이 얼마고 얼마를 받을 수 있고 이런 금융자산 가입하듯이 하시는 것은 기본적으로 연금을 준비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목돈과 연금의 10가지 차이점 말씀드렸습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지난 영상에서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10가지가 틀린 얘기가 있습니까? 없죠. 다 고개가 끄덕여지고 다 맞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최근 20, 30년 동안 재테크에 집중하느라 목돈을 만드는 데 집중해왔지만 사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건 연금소득, 평생소득, 평생 할 일, 이것들이 더 중요했고 수천 년간 그렇게 해왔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목돈과 연금의 10가지 차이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가진 자산 지금까지 재테크 잘 하셔가지고 돈 많이 모아 오셨으니까 이것을 어떻게 하면 연금화 해서 평생 그것을 합리적으로 효율적으로 나눠서 쓰고 갈 것인가, 이것을 한번 꼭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금박사 이영주였습니다.